장두식 작가입니다. 도쿄의 책방거리 그 진보초에 한국 책을 파는 서점이 딱 한 곳 있다. 꼭 10년 전인 2015년 7월 7일 문을 연 책거리다. 주인장은 한국문학 전문 출판사 쿠온 대표 김승복 씨. 쿠온은 좋은 곳은 오래 간다는 뜻으로 20권에 달하는 박경리 대화소설 토지를 10년에 걸쳐 번역해 일본 독자들에게 소개한 그 출판사이기도 하다. 최근 그 서점 및 출판사 운영기 결국 다 좋아서 하는 거잖아요. 그 달을 낸 김 대표는 2007년 출판사를 설립한 이래 한국 작가들을 초청해 일본에 알리는 작업을 해왔는데 매번 행사 장소를 섭외하는 게 힘들었다. 우리가 장소를 갖는 게 의미 있겠다 싶어 책방을 차리게 됐다고 했다. 22평 규모 책방은 한국어 원서 3,500여 권, 일본어로 쓰인 한국 관련 서적 500여 권을 또 판매하고 있다. 책방을 연 첫 해인 2015년엔 윤태호 만화 그 미생 원고 1권이 가장 많이 팔렸고 작년엔 노벨 문학상 특수로 한강의 소년이 온다 그 원서가 가장 많이 팔렸다. 그 책거리만의 베스트셀러는 9년째 열고 있는 일본어로 읽고 싶은 한국책 번역 콩쿠르 과제작이다. 한국 단편소설 2편을 과제작으로 제시하는데 올해는 임철우의 사평역과 김멜라의 에콜이다. 오랜 한류붐을 타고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됐다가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한 분들이 번역까지 도전하는 거죠. 그런 분들 상대로 또 책도 팔고 한국 문화를 알리는 이벤트도 하니 우리 책방은 어떤 면에선 온실이에요. 한국과 책을 좋아하는 순한 사람들만 있어 골칫거리가 없어요. 그 온실을 가꾼 이야기가 그의 책에 곡진하게 담겼다. 앞으로는 소설에 비해 상대적으로 일본 내 판매가 약한 한국의 시집을 많이 소개하는 것이 또 김 대표의 목표다. 국제무대에서 주목받고 있는 김혜순 그 시인의 죽음의 자서전 등을 더 많이 알리고 또 싶어요. 책방을 하며 가장 감동적인 순간을 묻자 이런 답이 돌아왔다. 10대 때 들렀던 손님이 대학생이 돼 다시 올 때 일본 전역 손님들이 도쿄에 오면 꼭 들르고 싶었다며 무거운 슈트케이스를 낑낑대며 들고 3층 계단을 올라올 때, 물론 사진만 찍고 가지 말고 책을 사주면 더 좋았겠지만 웃음. 그의 책방엔 한글 북글씨로 쓴 이런 표어가 있다. 책을